네, 사랑하는 시흥건강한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아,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예배하지 못하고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어, 이렇게 또 다시 인터넷으로 어, 설교를 나눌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이 이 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정부적으로도 지금 어려운 상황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하루에 확진자가 몇백 명씩 쏟아져 나오고 계속 어려운 상황들이 이어지고 어, 힘든 또 전국적으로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안타까운 마음이고 어, 정말 하루속히 빨리 이것이 이 바이러스가 종식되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끊이지 않습니다. 어, 어서속히 예전에 그 일상의 우리 삶으로 돌아갔으면, 어, 방송에서는 그러더라고요. 이 코로나로 이런 바이러스 누적된 피로 어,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음, 어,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정말 안전 유의하셔서 어, 뭐 시흥도 이제 뭐 여기저기서 어, 메시지가 하루에 뭐 거의 두세 건씩은 날라오는 식으로 이 시흥 지역도 이제 더 이상은 조심해야 될 상황이 오지 않나 싶습니다. 어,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어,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십삼 면에 있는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어, 오늘은 위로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하여 중간에 선지자를 세우죠. 이 선지자라는 직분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직무는 바로 하나님으로서 받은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전달하는 게 바로 이 선지자의 직무일 겁니다. 근데 오늘 등장하는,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사야 선지자는 두 가지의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죠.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종의 채찍질을 가하는 겁니다. 그들의 잘못된 것, 또 그들의 죄, 그리고 그들이 받을 벌, 뭐 이런 내용들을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아픔을 드러내고 그들의 치부를 드러내는 일을 했다고 한다면, 메시지를 증거했다고 한다면, 두 번째는 이제 이사야 사십 장부터 시작되는 그들에게 위로를 전하는 메시지가 등장하게 됩니다.
어, 선지자로서의 책무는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과감 없이 전달하는 거죠. 뭘 더하거나 뭘 빼거나 내지는 잘못된 걸 집어넣거나 잘못된 걸 빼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대로 과감 없이 전달하는 게 이게 매우 중요한 책무죠. 그런데 오늘 이사야서 일 장에 있는 말씀을 잠깐 보고 넘어오시죠. 이사야서 일 장 이 절 말씀, 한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이 절 말씀, 제가 성경은 구백육십팔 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육십팔 페이지 이사야서 일 장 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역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받게 될 벌, 또 그들이 어떤 어떤 죄를 지었는지를 이사야 선지자가 낱낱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전달을 하고, 그리고 이 사십 장에 와서 그들이 이제 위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그들에게 전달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먼저, 어, 첫 번째의 내용을 잘 보시면, 어, 이사야 선지자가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내용을 전달할 때는 정말 마음이 무거웠을 거예요. 힘들었을 거예요. 어, 시대도 물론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시작하고 그 범죄가 하루 이틀의 범죄가 아니었고, 또 그들에게 한두 명의 선지자를 보낸 것도 아니었고 한두 명의 사사를 보낸 것도 아니었고, 수차례 반복해서 그들에게 그렇게 살지 말 것을 권면하고 다시 권면하고 또 때로는 그들에게, 어, 약간의 아픔도 주고 그렇게 했지만 그들이 돌이키지 않았음을 이야기할 때는 정말 마음이 무거웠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이사야 사십 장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라고 할 때를 보면, 아, 이건 너무 기쁜 거죠. 어떻게 보면 너무 행복한 메시지죠. 자, 어, 먼저 보시면 일 절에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렇게 메시지를 먼저 시작합니다. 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할 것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어, 중요한 건 이 일 절에 한 절에 반복되는 두 번의 단어가 등장하죠. 바로 위로하라, 위로하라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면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강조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 긴박성입니다. 우리도 보통 그러잖아요. 막 바쁜 일 하고 있거나 막 급할 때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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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 번 이야기하는, 에, 그런 것 같은 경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을 이야기하는데 내 백성을 위로해라, 내 백성을 위로해라 라고 하는 건 이건 강조도 되지만 긴박성의 의미도 거기 있는 거죠.
어, 빨리 해야 된다, 빨리. 뭐 이런 거예요. 예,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사실은 위로의 메시지를 증거하면서 그 시리에 빠진, 낙심에 빠진, 또 어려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힘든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을 하루속히 소망의 희망을 갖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 바로 내 백성을 가서 좀 위로해라 라고 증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잘 보시면 사십 장 일 절에 내 백성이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왜 내 백성이 중요하냐면 여기서 내 백성은 사실 남유다 백성들을 가리키죠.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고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그들이 범죄한 결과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을 내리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야, 너네 이제 안 돼. 포기, 빠이빠이. 야, 너, 너네랑 안 놀아. 너네랑 이제 안 놀 거야. 뭐 이렇게 흔히 요즘 젊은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뭐 단교, 단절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너희들이 비록 죄를 짓긴 했지만, 너희들이 그래서 벌을 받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아직 뭐예요? 야, 너는 내 백성이잖아 라고 하실 거라는 거죠. 어, 이것만큼 사실 어떻게 보면 위로가 되는 메시지도 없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자식이 막 말을 안 들어요. 말을 안 들어. 우리 그 옛, 요즘은 뭐 그런 집은 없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우리 자녀가 막 자녀들이 말 안 들으면 부모님 어떻게 하냐면 깨백겨가지고 막 문 밖에, 집 밖에 내보내고 막 그러잖아요. 문 닫고 막. 예? 요즘은 그런 집 없죠. 이게 이제 뭐 상징적이긴 한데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우리 자녀가 죄를 지었다고 벌 잘못, 뭘 잘못했다고 해서 우리가 야, 너 이제 아빠랑 부모의 부모 자식 간의 연을 끊어. 너는 내 아들 아니야 라고 하는 것만큼 사실은 음, 자녀에게 있어서 매혹한, 어, 아주 가혹한 형벌은 없다는 거죠. 비록 자녀가 잘못했지만 그래도 너는 내 아들이야. 그래, 너는 내 딸이야 라고 하는 게 사실은 얼마나 큰 위로가 돼요. 예? 어, 여기서 등장하는 게 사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죄를 지어서 그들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을 내리게 하셨지만 그래도 너희는 내 백성이야. 그래도 너희는 내 자녀야라고 하는 이 메시지는 정말 큰 위로가 될 거라는 거죠. 어, 자, 중요한 건 또 하나. 왜 이 내 백성이라는 단어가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조, 조상들과 하나님이 뭐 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내가 결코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버려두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그 약속을 아직도 하나님이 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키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비록 그 후손들이, 그들이, 그 민족이 범죄하였고 또 벌도 받고 하였지만 하나님이 그 언약을 깨뜨리지 않고 지키시고 계시다는 거죠. 이게 정말 큰 위로잖아요.
그 약속을 지금도, 선조들과 했던 그 약속을 지금도 계속해서 지키시고 계신다. 이것만큼 또 위로가 되는 말이 없을 거라는 겁니다. 자, 어, 여러분 그냥 통상적인 위로에 대한 단어의 의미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위로를 전한다거나 또는 누군가가 위로를 받는다거나 할 때는 그 받는 대상, 그 당사자가 어려움 가운데 있어야죠. 힘든 가운데 있어야 돼요. 또는 아픔 가운데 있거나 정말 근심 고통 중에 있는 사람에게 우리가 위로를 전하는 거잖아요. 아무 근심 어려운 점도 없고 뭐 근심 걱정도 없고 고통도 없는 사람에게 가서 아유 그래 내가 위로를 전할게 라고 하면 그 사람이 그럴 거예요. 나? 왜? 뜬금없이? 뭐 이런 표현, 이런 분위기일 거라는 거죠. 근데 정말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아유 그래 힘내, 그래 아유 이렇게 이렇게 해, 아유 그래 우리 같이 기도해. 그리고 또 그가 울 때 같이 가서 울어주고, 이게 정말 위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 위로를 받으려면 그 위로 받는 사람은 아픔 중에, 고통 중에, 슬픔 중에, 뭐 근심 걱정 중에 뭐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다가가서 우리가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 걸 겁니다. 에, 사실 에, 그 위로를 받는 사람도 그렇지만 위로를 전달해 주는 사람에게도 특별함이 좀 있어야 돼요. 특별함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요. 내가 누군가를 위로하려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뭐 그 사람 누군데? 뭐 문제, 뭐 문제 있어? 어떤 문제인데? 아무것도 모르고 어떻게 가서 위로를 해요. 근데 내가 위로 받을 때도 그렇죠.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 누구야 저 사람? 저 사람 왜 나를 위로한다고 저래? 우리 이렇게 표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누군가를 위로하려면 그 아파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을 잘 아는 사람이 가서 뭐 말을 하든 뭘 하든 해줘야 위로를 받는 거잖아요. 응? 그런 거죠. 또 하나, 그 사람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그가 처한 차, 그가 처한 상황, 또 그가 겪고 있는 아픔들, 그가 하고 있는 생각들을, 그래 나도 그거 잘 알아. 나도 그런 겪, 경험이 있어. 그런 고통을 당해봤어. 그래 나도 그땐 이랬어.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그래야 가서 우리가 위로를 하잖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그들에게 가서 그냥 아유, 아니야, 에휴 어쩌다 그랬어, 에휴 이런다고 고통이 해결되고 그들에게 위로가 되는 건 아닐 거라고 보여지죠. 뭐냐 하면 적어도 그렇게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위로가 되려면, 그래 내가 보니까 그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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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 아픔이 사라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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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 문제가 해결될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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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다 그 고통이 사라지더라. 또 그게 끝나더라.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해 줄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진정한 위로는요, 그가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슬픔 가운데 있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줄지를 아는 사람 또는 해결해 줄 수 있어야 위로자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냥 가가지고 혀 한다고 이게 위로가 되는 건 아닐 거라는 겁니다.
어, 여기 등장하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 남유다의 백성들에게 야, 너는 내 백성이야. 야, 빨리 가서 내 백성을 위로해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아직 너희는 내 백성이야 라고 이야기할 때 그 메시지는 정말 큰 위로가 될 거라는 거죠. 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요? 몰라요? 너무 잘 알죠? 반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도 너무 잘 알아요. 야, 이 백성, 내 백성, 이, 이 얘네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 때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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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 백성을 내가 지금도 버려두지 않고 내가 이 백성과 함께 할 거고 그런, 그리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모든 능력을 나타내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너무나 잘하는 거예요. 그런 분이 내 백성이야 라고 하면 어우, 이것만큼 든든하고 위로가 되는 일이 어디 있어요. 내가 어려운 중에 있는데, 내가 힘든 중에 있는데 정말 능력자, 전능하신 그분이 야, 내 백성이야, 내가 저들의 왕이야를 나타내주고 있는데 어, 그것만큼 위로되는 게 어딨어요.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메시지는요, 이건 완벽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정도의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위로를 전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위로받으려면, 위로받으려면 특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 보시면 이 절 말씀 사십 장 이 절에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뭐 우리가 다 짐작컨대 이사야 선지자 활동하던 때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백성들에게 외치는 외침도 그렇고 이건 어느 때쯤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남유다 땅이 폭삭망해서 그들이 바벨론에 끌려가는 그 시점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이스라, 이사야 선지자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이사야 사십 장이 기록된 시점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얘기하면 남유다 땅의 백성들이 나라가 아직 망하지 않았어요. 포로로 끌려가지도 않았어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이 남유다가 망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사십 장이 뭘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미 회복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좀 바꿔 표현하면 아직 이 언약의 메시지가 성취되어지지도 않았어요. 일 장부터 삼십구 절까지가 아직 이루어지지도 않았어요. 야, 너희가 잘못해가지고 벌 받을 거야. 그 벌을 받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사십 장에 벌써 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회복 또는 위로에 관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다는 거죠. 자, 어, 우리가 이제 뭐 우리는 잘 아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이후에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바벨론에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할 것이고, 그리고 난 이후에 그들의 포로 생활이 다 끝나고 나면 그들이 하나님께서 놀라운 위로를 그들에게 베풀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어, 이 메시지는 사실 일 차적으로는 지금 남유다 땅에 살고 있는 이 남유다 백성들이고, 어, 그리고 이 차적으로 보면 그 시대를 지나서 언젠가 오실 메시아를 기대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해당하는 얘기죠. 왜냐하면 메시지를 잘 보시면 그, 음, 이 절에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언젠가 우리도 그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위로를 정말 받는 때가 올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때가 언제예요? 뭐 예수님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재림의 시점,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시점에 예수님의 그 위로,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분명히 임할 거고, 진정한 위로와 안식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할 거라는 거죠. 성경을 한번 찾아보고 넘어, 찾아보고 넘어가면 히브리서 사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사 장 구 절의 말씀, 제가 이 성경은 신약성경 삼백오십오 면, 삼백오십육 면쯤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음, 사 장 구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아멘. 언젠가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일컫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안식, 참된 안식의 때를 주실 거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신약 백성들도 받고, 또 구약의 백성들도 받고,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받고, 또 우리의 후배들, 믿음의 후손들, 자녀손들에게도 그들도 그 언약의 메시지를 받게 될 거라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정말 큰 위로의 메시지, 안식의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언젠가 우리도 참된 위로와 참된 안식을 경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거죠. 어, 수고의 때가 다 끝나고, 어, 그리고 어, 고난으로 점철됐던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에 언젠가 하나님이 참된 위로와 안식을 허락하실 것이다. 이것만큼 우리에게 위로의 메시지가 없을 거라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사람이 정말 고통 가운데 힘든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그들에게 좀 있으면 끝나. 그리고 언젠가 당신에게 이런 기쁜 날이, 또 안식의 날이, 또 위로의 날이 분명히 임할 거야 라고 하면 그것만큼 또 위로가 안 됐어요. 그리고 우리 나에게 분명히 그때가 임할 거라는 걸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간다면 정말 기쁘고 즐거울 거라는 거죠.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의 죄에 대한 벌, 이 징계의 결과였던 바벨론의 포로 생활의 시간들이 다 끝나고 나면 그들의 죄가 다 이제 끝나게 될 거다. 그 죄에 대한 벌이 다 끝, 벌의 대가를 다 치르고 나면 끝나게 될 거다라고 그들이 이야기하는 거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도 훨씬 이전에 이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 어, 뭐라고 보냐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동사들을 몇 개 보셔야 되는데요. 사십 장 이 절에 뭐라고 하냐면, 어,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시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해요. 중요한 건, 어, 받게 될 거야, 아니면 끝나게 될 거야, 다 치르게 될 거야, 뭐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왜냐면 아직 일어난 일이 아니니까 미래 시제로 쓴 게 아니고 이미 완료형으로 쓴 거죠. 받았느니라. 다 받은 거예요. 벌써 이미 다 끝난 시점으로 쓰는 거죠. 어, 왜 그러면 이사야 선지자가 그들 그 선지자도 잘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아직 위로의 때가 올라오면 멀었어요. 적어도 몇십 년은 지나야 돼요. 그 벌에, 죄에 대한 벌을 다 밟고 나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언젠가 다 그 죄에 대한 벌을 받고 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위로를 줄 거예요 라고 언젠가 받게 되면, 다 치르게 되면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이미 받았다라고 쓰냐는 거죠. 왜 과거형으로 썼겠냐라는 거죠. 이건, 어, 이사야 선지자 일종의 믿음에 기초한 거죠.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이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이 백성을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이 백성은 내 백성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씀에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확신이 있는 거죠. 그래, 하나님은 분명히 그 말씀을 지켜요, 안 지켜요? 분명히 지킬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이 그 죄의 대가를 다 치르고 나면 언젠가 분명한 위로를 줄 거예요. 그 위로는 분명히 있어요, 없어요? 분명히 일어날 일이에요. 아, 그래, 하나님이 정말 이 백성을 위로하시는구나. 어? 아, 이거 위로 안 하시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말만 했다가 못하는 거 아니야가 아니고요. 이사야 선지자는 분명한 믿음이 있는 거죠. 그래, 다 받았어? 그럼 위로가 임할 거야 라고 하는 그의 믿음 안에서 그가 말씀을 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벌써 이 예언이 성취된 걸로 이사야 선지자가 보고 있기에 이미 받은 거예요. 그 죄를 다 치렀다고 그가 고백하고 있는 거죠. 자, 어, 남유다가 어, 그들의 죄에 대한 결과를 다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제 이 절 말씀을 좀 한번 다시 볼게요. 뭐냐면 그 끝부분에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죄를 지으면 그 죄 지은 거에 대한 만큼의 대가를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누가 백 원 훔쳤어요? 그냥 백 원 뱉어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 백 원 훔친 것만큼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여기서는 죄, 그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다고 이야기하느냐라는 거죠. 이건 뭐 원 플러스 원도 아니고 왜 배를 받게 되냐. 이걸 이해하려면 출애굽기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출애굽기 앞으로 넘어가서 말씀을 좀 보시죠. 출애굽기 이십이 장 구 절 말씀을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이 장 구 절 말씀, 제가 성경은 구약성경 백십오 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출애굽기 이십이 장 구 절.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아멘. 여기서 뭐 잃어버린 또 잃은 물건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건 사실 도둑 맞은 거죠. 어떤 사람이 물건을 도둑 맞았어요. 뭐, 뭐 어떤 거든 간에 소나 양이나 뭐든 간에 물건을 도둑 맞았는데 찾아가 보니까 어? 저 내 거예요 라고 하는 거죠. 그럼 누가 훔쳐간 거잖아요. 그걸 가져간 사람, 즉 훔쳐간 사람과 잃어버린 사람, 이 두 사람이 재판장 앞에 서서 이 사람이 제 물건 훔쳐간 거 맞아요 라고 하면 재판장은 훔쳐간 그 사람에게 잃어버린 그 사람한테 몇 배요? 갑절의 물건을 배상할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죠. 출애굽기에. 이게 사실 율법이죠. 거기에 기초해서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건 뭐냐면 완벽한 속죄예요. 죄의 대가를 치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죄의 대가를 치렀느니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 구약성경 율법에 기초해서 그, 그 죄를 지었어요. 갑절의 배를 절, 그 갑절의 죄값을 치렀어요 라고 하는 건 완벽하게 그 죄값을 치렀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 징계로 더 이상 뭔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죄를 묻지 않고 완벽한 위로, 완벽한 회복해 주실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절 말씀에 갑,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묻지 않고 또 그들을 버려두지 않고 그들을 내 백성 삼아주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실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위로의 메시지를 증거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 결론으로 말씀을 마치죠. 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요, 어, 어떻게 보면 정말 고통 가운데 또는 아픔 가운데 슬픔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근데 그건 오늘날만이 아니고 구약의 백성들도 그랬고요. 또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랬고요. 어, 앞으로의 미래의 우리 믿음의 후배들 또는 자녀손들도 아마 그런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슬픔 가운데, 힘든 가운데 분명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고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너희는 내 백성이니까. 내가 너희의 아버지고 내가 너희의 왕이잖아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언젠가 우리에게 정말 참된 안식을 허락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살아가면서 힘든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고통 가운데, 어, 또는 내가 정말 근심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안식의 메시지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 나를 너무나 잘 아는 분이 나를 위로하고 계시다고 하는, 그리고 어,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 언젠가 우리에게 안식을 허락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약속 안에서 이 땅 가운데 삶을 이루어가고 하나님 주시는 위로의 메시지를 이번 한 주간도 품고 하나님 앞에 또 믿음의 열심 있는 경주의 삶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시흥 건강한 교회 모든 권속될 수 있기를, 더 나아가 이 땅에 이 나라의 민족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그 위로를 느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이 어떻게 보면 고통 가운데 또 근심 가운데 걱정하며 정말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그 위로의 메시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시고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정말 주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의 모든 믿음의, 믿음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안에서 한 주간도 열심히 있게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삶의 영역 속에서 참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